네, 9월 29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58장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3절까지 부르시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6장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의 말씀, 그 중에서 19절에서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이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모이는 교회가 다 함께 주님 안에서 진심으로 문안합니다. 모든 형제 자매들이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하십시오. 나 바울은 친필로 인사의 말을 씁니다. 누구든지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저주를 받으라. 마라나타, 우리 주님 오십시오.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굉장히 다양한 관심사들을 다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헌금에 관해서 조언을 하고 있고요. 또 자신의 여행 일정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자기 대신에 가게 되는 디모데와 아볼로를 환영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 인사를 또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전서 16장을 쭉 묵상하면서 드는 생각은 바울이 정말 참 많은 일을 하고 있구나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면 교회를 핍박하고 있는 그런 정말 교회를 핍박하고 또 믿는 사람들을 옥에 가두던 그런 사람이 이렇게 주님을 위해서 작은 일 하나까지도 신경 쓰는 사람이 되었구나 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정말 참 놀랍습니다. 주님께서 바울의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키셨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면 참 놀랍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교회에서 이런저런 많은 것들을 신경 쓰고 또 생각을 하면서 교회를 위해서 걱정하면서 사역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의 사역의 폭이 그만큼 넓다는 뜻이요. 여러분이 그렇게 참 열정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만큼 넓은 가슴을 가진 그런 귀한 사역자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먼저 바울이 헌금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2절에 보시면 저마다 수입을 따라서 미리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 헌금을 드릴 때는 정성이 들어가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헌금에는 정말 정성이 담겨야 합니다. 오래전에 아주 꽤 오래된 일이죠. 당회에서 어떤 일이 있어서 이걸 위해서 우리가 좀 헌금을 하자, 당회원들이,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참 좋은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한 분이 그런 제안을 하셨어요. 이렇게 일정한 액수를 정해가지고 우리 각 장로님들이 똑같이 헌금을 하자. 그래서 제가 안 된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형편이 다르잖아요. 그 액수가 어떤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 굉장히 과하게 여겨질 수 있는 그런 액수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형편대로 또 상황에 맞게 믿음에 맞게 각자 하시라 이렇게 조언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헌금에는요, 자신의 희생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정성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나 형편에 맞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일률적으로 똑같이 하는 것은 이것은 헌금의 정신에 어긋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미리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리 준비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겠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어떤 것인가? 나는 어떠한 자세로 주님을 섬기기를 원하는가? 이런 것들을 기도하면서 미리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헌금 바구니가 넘어오고 있는데 그제서야 주머니에 손을 쓱 집어넣고 잡히는 것을 드린다. 이런 자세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그 정도 대접을 받으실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주셨어요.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헌금할 때 형편을 따라 믿음대로 하되 정성을 들여야 합니다. 그 안에 내 자신을 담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의 헌금 생활이 주님 보실 때도 합당한 그러한 헌금 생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또 9절에 보니까 나에게 큰 문이 활짝 열려서 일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러나 방해를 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바울 앞에는 언제나 그 자신의 그 사역을 방해하는 수많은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방해와 위험과 위협이 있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앞에 큰 문이 활짝 열려 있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많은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바울이 이 위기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포기할 만한 그런 상황에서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나에게 활짝 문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큰 기회가 주어져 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하루를 주셨습니다. 그 하루는 여러 가지 우리가 수많은 방해도 만날 수 있고 어려운 위기 상황도 겪을 수 있지만 동시에 그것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큰 문이 열려 있는 많은 기회가 주어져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할 수 없는 핑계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할 수 없는 핑계는 언제든지 산더미처럼 많습니다. 항상 그래요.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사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통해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우리 앞에 주어져 있는 이 하루를 놓고 기도하실 때에 할 수 없는 핑계를 찾지 마시고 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셔서 비록 우리 앞에 위험도 도사리고 있고 수많은 방해의 요소들, 우리의 사역을 방해하는 많은 장애물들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오히려 디딤돌로 삼고 그것을 오히려 기회로 삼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일을 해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사역을 생각하면서 그가 교회를 핍박하고 또 주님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지만 이렇게 변화되어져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헌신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희들도 그렇게 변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하루, 우리의 사역의 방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걸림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주님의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이 하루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큰 기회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